조용해?
오늘은 쿠란다로 가볼 거예요. 음, 먼지.
아, 먼지 진짜 많다. 차 좀 닦아야겠다.
Let's go!
자, 이쪽으로 헤리티지 마켓도 있고 쿠란다 코알라 가든도 있고 버드월드 쿠란다도 있고 프록스도 있고 레스토랑 있다.
우리는 이제 헤리티지 마켓으로 갈까? 이거, 이거, 프로도 이거. <laughs> 갑시다.
레스토랑으로 갑시다. 이거 되게 유명하다고 그러던데 젤라또.
젤라또? 근데 일, 일본 띵스가.
근데 우리 집 아이스크림 많아. 일본 things 안 먹어. 일본 가고요. 나 안 살 거야. 이현시향은 또 여기서도 주얼리에 빠지셨네.
<laughs> 아니 이거 있길래. 오빠 근데 이거 좀 이쁘다. 뭔가 쿠란다스러워. 옛날에 내가 팔던 건데?
아 그래?
어.
이십 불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?
그때도 나 만 팔천 원에 팔았던 것 같은데. <laughs> 어, 오빠 이것도 내가 팔았던 거야. 진짜로.
그래, 얘, 얘네 한국에서 떼었나 보네.
응. 이런 곳이 나와요.
여기 일본 things 냄새가 나는데? 먹을래? <laughs>
아, 이게 쿠란다지. 일본 일본 땡스 정말 많네요. 뭐라고? 안 해. 불매 불매운동 지속해야 돼. 어, 되게 느낌 있는데. 맘마위 레게 대부분. 사만 천 원지?
성냥개비.
아니, 안 정했어. 너는? 이곳은 프티 카페라고 크레페로 굉장히 유명한 곳 같은데 여러 가지 이렇게 크레페도 팔고 여기만 손님들 꽉 차 있어요 지금. 나는 아침 special 크레페를 먹겠어.
알겠어요.
하트 정말 기본인데. 호로록.
맛있어.
라임 zest랑 민트를 아주, 이건 레모네이드가 아니라 라이메이드인데? 진짜 라이메이드야. 먹어봐.
제가 시킨 오믈렛과 오빠가 시킨 크레페 잘 먹겠습니다.
빨간색 가시죠.
얼른 가. 우와. 오빠.
저 lookout에 사람들 모여있는 거 봐봐. 한번 보시죠.
근데 내 생각인데 오빠, 우리는 지금 너무 늦었잖아. 중국 애들이랑 있으니까.
한번 갈까? 여기 약간 블루마운틴 같아. 그 블루마운틴 산책로 같아 약간. 근데 거기보다 길은 훨씬 좋은데? 거기 길이 역같아갖고. 아까 진짜 너무 멋있어. 이게 뭐.
이거 손 대면 움츠러드는 거 아니야?
그럼 오빠 대박.
아, 싫어. 아, 싫어.
대박! <laughs> 대박! 대박!
메론 포코. 안녕.
안녕. 안녕.